안녕하세요. 뽑기왕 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챌린지-3 별 3개 클리어 공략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배치는 궁극기가 강력한 낭천과 크로우를 배치해줍니다. 탱커가 필요해서 듀란과 니나의 소환도 활용해보도록 할게요. 사키스키는 3명의 마법사를 죽일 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맡겨.
지금 걸어오는 검사 2명도 죽이면 총 5명을 죽일 수 있겠네요. 10턴을 견뎌야 하니 여유있게 대기하며 TP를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시시한 싸움 놓치지 않아.
적 검사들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회복은 내게 맡.
렙이 비슷한데도 상대방이 강해 엄청 아픕니다.
회복은 내게 맡겨.
듀란이 진격섬으로 기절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가만.
니나가 summon으로 50렙 오크샤먼을 소환합니다. 45레벨 니나가 50렙 오크샤먼이 소환 가능한 것은 네크로노미콘 5성 영웅 액세서리 때문입니다. 사키스키는 때를 기다렸다가 마법사를 죽이기 위해 대기하겠습니다. 스턴 걸리지 않은 검사의 공격은 탱커가 막아줍니다.
시시한 싸움.
마법사를 죽이기 위해 울타리를 부시겠습니다. 울타리가 다 부셔지지 않았네요.
제대로 싸워볼.
낭천도 합세하여 남은 울타리를 부셔줍니다.
간다.
사키스키가 마법사에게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간다.
마법사 한 명씩 공격하여 죽여줍니다.
놓치지 않아.
사키스키의 고유 패시브 숨은 재능은
간다. 놓치지 않아.
적 캐릭터를 죽일 때마다 재행동으로 연속 킬이 가능합니다.
회복은 내게 맡.
오크샤먼은 독 공격 범위도 넓어서 좋네요.
앞길을 막는 자
듀란이 탱커 역할하며 검사 둘을 묶어놓습니다. 여기 검사 2명을 묶어놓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 검사 2명을 죽이면 적 5명 죽이는 미션이 끝나지만
회복은 내게 맡겨.
끝까지 싸우겠다.
가만둘 것 같아.
끝까지 싸우겠다.
다시 생성되는 유닛이 더 강력해서 10턴 다 되면 죽여야 합니다.
가만둘 것 같아.
제대로 싸워볼까?
회복은 내게 맡겨.
오크샤먼이 패시브 힐로 듀란을 회복도 해주네요.
여기까지다. 내 검을 보여주지. 각오해라. 간다.
슬슬 검사 2마리 쪽으로 이동합니다.
회복은 내게 맡겨. 가만둘 것 같아.
니나가 기절한 듀란을 살려야 합니다.
제대로 싸워볼까?
모조리 베겠다.
제대로 싸워볼까?
체력이 감소한 캐릭들은 니나 근처로 가서 빛의 노래로 회복합니다.
시시한 싸움 사양하겠다.
듀란이 허공열파로 포트리스 벽을 세웁니다.
날 막아봐라.
여기까지다.
아직 6턴이니 좀 더 지키다가 검사 둘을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다.
가만 둘 것 같아?
니나의 클래스가 세인트이기 때문에
끝까지 싸우겠다.
아군을 대상으로 스킬 시 주변에 든든한 힐을 제공해줍니다.
끝까지 싸우겠다. 간다.
시시한 싸움 사양하겠다.
에고고 오크 샤먼을 챙기지 못하였네요. 셔먼 유닛은 죽음
앞길을 막는 자 모조리 베겠다.
가만 둘 것 같아?
카운터가 안되어 별 3개를 얻는데 문제없습니다.
끝까지 싸우겠다.
가만 둘 것 같아?
끝까지 싸우겠다.
내 검을 보여주지. 끝내주지. 지지 않아. 시시한 싸움 사양하겠다.
자, 이제 9턴입니다.
끝내주지.
검사 2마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다. 간다.
제대로 싸워볼까.
TP가 가득 차서 낭천과 크로우 필살기를 사용합니다.
제대로 싸워볼까?
이제 5마리 잡는 미션을 수행 완료하였습니다.
제대로 싸워볼까?
끝까지 싸우겠다.
한 턴만 견디면 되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지금 나온 검사들은 전에 검사보다 더 강력합니다.
앞길을 막는 자 모조리 베겠다.
약한 검사 2마리랑 시간을 끈 덕분에 10턴입니다.
앞길을 막는 자 모조리 베겠다.
내 검을 보여주지.
각오해라. 놓치지 않아. 놓치지 않아.
순식간에 니나가 죽었습니다. 니나 한 캐릭만 죽었기 때문에 3별 획득하였습니다. 보상으로 투명한 오팔을 획득하였네요. 이렇게 챌린지 3에서 3별 획득하며 모든 챌린지를 완료하였습니다. 챌린지 3 별 3개 얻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뽑기왕 칼스였습니다.